케이팝 고인물 리액션 케고리. 안녕하세요, 요니.
네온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 리액션 해볼 영상은 이제 5세대 떠오른 샛별이죠. 투어스의 데뷔곡 첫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뮤비입니다.
오, 투어스 약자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투어스의 약자가 있나요? 어떤 거예요?
<laughs> 투어스는 24/7 with us라는 약자라고 합니다. 요새 이런 또 약자 지어서 그룹 이름을 많이 짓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 하이브가 약간 그런 감성인 것 같은데.
맞아요. 제목도 긴 것부터 아주 하이브 느낌이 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어스가 그 선공개곡으로 또 제가 틱톡 중독자인데 정말 내릴 때마다 뜨더라고요.
<laughs>
진짜 엄청 많이 떠서 이미 약간 머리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친숙한 느낌이랄까?
약간.
자, 그러면은 투어스의 첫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런 드라마 같은 뮤비가 진짜 유행인 것 같아요. 5세대 친구들이 또 이런 걸 많이 하는 것 같고 특히 예.
맞아요, 맞아요. 또 약간 청순 느낌도 나네요.
그리고 뭔가 이제 신인이니까 개개인의 뭐랄까 멤버를 어필하기 위해서는 이런 각각의 서사가 있는 드라마적인 뮤비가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벌써 귀여워. 아무것도 아닌데 귀여워.
그니까 진짜 소년이에요.
<laughs>
너무 어리고 너무 신인이야, 친구들이.
청량하다, 진짜.
진짜 귀여운데? 그러니까 제목도 뭔가 엄청 청춘 같고.
소년 만화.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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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전체적으로 파랑파랑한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맞아요. 오, 역시 빠질 수 없는, 5세대랑 빠질 수 없는 교복 착이 있어야죠.
국룰, 교복.
근데 에어팟 맥스야.
<laughs> 젠지.
겐지. 오. 주리오폰이다, 이건.
<laughs> 오.
오, 우와, 뭐야.
오, 노래 좋다.
귀엽다. 그니까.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안무 귀여운데요?
오. 근데 뭔가 이런 포인트 되는 안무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응.
잘생겼어. 도훈씨 개호감.
오. 그리고 이렇게 자꾸 이름을 보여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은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맞아, 맞아, 맞아. 신유군이 진짜 괜찮던데. 어? 응?
아, 어떡해, 민망해.
이 친구 잘생겼다.
잘생겼다.
신유인가?
<laughs>
신유군 진짜 마음에 들어. 오, 이거 좋았다.
이 씬 좋다.
4호선?
4호선인가요? 여기 한강을 지나가는 것 같은데?
맞네, 맞네.
<laughs> 아우, 이런 화면 넘김.
2호선. 아, 근데 진짜 귀엽다. 오?
아, 귀여워.
뭐지?
이 노래가 근데 계속 꽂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진짜 괜찮은데?
귀여워.
음.
강강. 근데 뭔가 옛날에는 그래도 데뷔할 때 약간 염색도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염색머리도 하나도 없고 자연 갈색, 검은색 이러니까 진짜 있을 것 같은 거 뭔지 알죠?
아, 응. 아, 흑발. <laughs> 근데 절대 없어.
진짜 <laughs> 내 학창 시절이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본 것 같은데 이거?
어, 약간 포카리스웨트 재질이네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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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진짜 귀엽다.
이런 물 뿌리는 거.
진짜 신인미가 낭낭한 것 같아요. 오! 신기한데?
음.
혹시 하이브도 세계관 잘 쌌나요? 또 무슨 세계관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약간 세계관이 있을 거라는 이런 이상한 연출만 있으면 세계관인가? 이러면서 보게 돼요. 끝? 아니네. 어?
아, 여기도 진짜 낭만 있다, 뮤비가.
오, 아우트로인가? 맞아요. 그리고 뭔가 배경이 너무 한국이라서 더 낭만 있는 거 뭔지 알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랬는데 아닌 거 아니겠지?
<laughs> 에이, 어, 입니다.
24/7 with us. 오.
To us.
오.
로고 모션까지. 네.
좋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아, 저는 일단 사실 이 뮤비를 지금 처음 본 거는 아니고 제가 인스타에 여러 뮤비 감독님들을 팔로우를 해놨는데 거기에 이제 언더무드 필름이라는 분이 이번 뮤비를 제작을 하셨더라고요.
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인스타 스토리 올린 거 보니까 되게 파란색을 딱 키 컬러로 잡고 열심히 만드신 게 보여서 아, 이거 전체적으로 감상했을 때도 진짜 파란색이 딱 뇌리에 박히고 또 투어스의 느낌까지 잘 전달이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오. 맞아요. 특히 그 청청착장이 엄청 뭐랄까 청량한 느낌도 나고, 그리고 전 이걸 보면서 아, 진짜 신인이다.
맞아요.
신인만이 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맞아요.
이런 거는 신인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 뭔가 이렇게 딱 처음 보는, 이제 사실 신인 데뷔니까 우리는 처음 보는 친구들이잖아요. 처음 보는 친구들인데 내 학창 시절에 있었던 것 같고, 나 내 고등학교 때 분명 저런 친구 있지 않았나?
<laughs> 근데 절대 없.
라고 약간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거는 신인만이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요.
맞아.
그래서 뭔가 이런 분위기도 그렇고 뭔가 제목도 약간 인소 같기도 하고, 인소 아세요?
맞아. 인소 딱 인소.
제가 또 오지게 많이 엄청 읽었거든요. 제가 또 바니얼이었거든요.
바니얼이요.
초등학교 바니얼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느낌도 있고 전체적으로 진짜 뭐랄까 잘 만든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하면서 파란색이지만 따뜻한 파란색이라고 느낌이 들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앨범 속지 일러스트에 천기영 작가님이 또 참여를 하셨다고 했는데 되게 소년 만화 같은 느낌이 정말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오.
앨범도 그렇고 이번 뮤비 그리고 제목까지도 되게 소년 만화의 낭만을 잘 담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확실히 진짜 신인만이 가진 파워나 에너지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잘 나타낸 것 같아요.
맞아요.
컬러감도 그렇고 이런 뭔가 작가님과의 협업도 그렇고 안무라거나 그런 구성들도 재밌어서 뭔가 음악방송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제 투어스의 데뷔 앨범 첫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뮤비를 함께 리액션 해봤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투어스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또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잘 발전시켜 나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